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3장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6절에서 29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06쪽이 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26절에서 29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겠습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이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젊은이들이, 청년들이 하는 놀이 중에 연예인의 이름을 딴 손병호 게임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일명 손가락 접기 놀이입니다. 다섯 가지 손바닥을 펴서 다섯 개의 손가락을 가지고 돌아가면서 공통되는 것을 지목하면 거기에 해당되는 사람이 손가락을 접고 제일 마지막까지 손가락이 남아있는 사람이 이기는 그런 게임이죠. 예를 들면 남자 접어, 안경 쓴 사람 접어, 뭐 결혼한 사람 접어, 그러면 이제 제가 접게 되죠. 제가 만약에 여기서 우리가 함께 게임을 한다면 여러분들의 손가락 전부를 한 분도 예외 없이 모든 분들의 손가락 하나를 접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손을 펴보십시오. 그리스도인 접어. <laughs> 예, 모두 다 접게 되겠죠. 예배드리는 우리가 저마다 제각각 다 다릅니다. 성별도 다르고 나이도 다르고 출생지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생긴 모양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다 다르죠. 그런데 우리에겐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인을 다른 말로 표현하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해서 성경에 남성과 여성을 구별하기 위해서 쓴 아들이라는 용어가 아닙니다. 이 아들이라는 용어는 고대 사회, 이 성경이 기록되어질 당시 사회에서는 아버지로부터, 부모로부터 재산권을 상속받을 수 있는 법적 상속의 지위가 남자에게 있었기 때문에 아들이라는 표현을 쓴 겁니다. 이 아들이라는 말 속에는 법적 상속인이라는 개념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이와 비슷하게 사용되어지는 용어가 성경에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성경에는 너나 할 것 없이 남자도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표현합니다. 이때 아들이라는 표현은 남성과 여성을 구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모두가 다 하나님의 아들, 즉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은 것처럼 그 은혜를 이어받은 상속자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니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라고 했습니다. 요즘에는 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용어가 너무 성적 차별의 어떤 이해가 된다 해서 하나님의 자녀라 번역했기도 했고, 또 요 근래 번역된 새 한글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 딸 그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씀에 자녀 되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훗날에 자녀가 될 것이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지금 이 상태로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우리에게 선포하고 선언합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다 자녀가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단어의 의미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교회 다니면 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호칭합니다. 그러나 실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 다니는 사람을 부르는 호칭이 아니라 예수님을 나의 주와 그리스도라 믿고 영접하고 따르는 사람, 예수님이 자신의 구주요 온 세상의 구주이심을 믿고 영접한 사람, 그가 곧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도 그렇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으니 넓은 의미에서 보면 다 하나님의 소생이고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넓은 의미에서 보면 모든 세상의 인간들은 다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자녀, 특별히 오늘 갈라디아서 성경 말씀에서 일컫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의미는 그것보다 훨씬 더 깊은 관계를 가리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그 아버지를 부르는 자녀 되어짐, 이 자녀됨은 단순히 그냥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이 세상에 생명을 갖고 태어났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이만이 불려질 수 있고 주어지는 자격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성립되어지는 자녀됨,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겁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보면 자신이 세상을 창조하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앞에 서면 죄인이 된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리고 자신이 죄인으로서 죽을 수밖에 없고 심판받을 수 없는 그 자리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심으로 내 죄가 이제는 다 용서받았음을, 예수님을 통해서 내 죄가 사함받았음을 믿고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 자신의 구원자라 고백하고 영접하는 사람, 그가 곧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도 당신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도록 자격을 주시고 인정하고 받아주시는 사람은 바로 이 믿음 때문입니다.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 되면은 차별이 없습니다. 부유한 사람이나 가난한 사람이나 많이 배운 사람이나 못 배운 사람이나 또 권력이 있는 사람이나 힘이 없는 사람이나 그런 거하고 상관없이 누구든지 예외 없이 예수님을 나의 주와 그리스도라고 믿고 영접하는 사람, 그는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집니다. 교우 여러분, 예수님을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여러분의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라 영접하십니까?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이제 아브라함이 받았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유업으로서 계속 이어받으며 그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상속자, 하나님의 자녀 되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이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이 뭐 그리 대단한 일인가요? 하나님의 자녀 된다고, 예수 믿는다고 돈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내 지위가 높아지는 것도 아니고 세상에 놀랄 힘을 가지는 것도 아니요 슈퍼스타가 되는 것도 아닌데 뭐 예수 믿고 하나님 자녀 된다는 것이 뭘 그렇게 좋아하고 놀랄 일입니까? 라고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가 돈과 권력이라고 하는 것이 손에 쥐어져야 되고 눈에 보여져야만 그것이 내 것인 것처럼 여겨지고 그걸 인정하는 시대고 복을 받았다 하는 시대이니 충분히 그런 질문들 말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중요한 것을 잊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시간이 지나고 상황이 바뀌면 빨가지고 사라져갈 돈이나 권력을 손에 쥐는 그런 정도의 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우리 삶의 근원이 변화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시작부터 꼬여있던 실타래가 풀어지고 새로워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즘 우리 대구의 중요한 큰 정책 이슈 중에 하나가 식수원을 어디에 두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대구 도정에, 시정에 조금이라도 관심을 갖고 기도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식수원을 어디에 두느냐 하는 것인데, 가정에서 좋은 물, 안전한 물을 먹기 위해서는 식수의 근원지 물이 깨끗해야 한다는 것이죠. 아무리 물을 정화하더라도 또 그 정화하는 시설이 아무리 좋다 할지라도 근원지의 물이 깨끗하지 않으면 좋은 물, 안전한 물을 먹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와 동일합니다. 창세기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처음 세상을 창조하시고는 보시기에 너무 아름답고 좋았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고 그 약속을 어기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그러졌습니다. 그 이후로부터 사람들 속에 거짓이 찾아오고 그리고 그 속에 부끄러움이 찾아오면서 사람들 간의 관계가 이그러지고 비틀리기 시작합니다. 심지어는 사람과 자연과의 관계도 비틀어지고 이그러지면서부터 사람의 삶 속에는 수많은 고통과 슬픔, 어둡고 암울한 현실이 찾아옵니다. 이 창세기 말씀을 보면 너무나 아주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모든 것의 근원입니다. 하나님의 관계가 바르게 세워지면 사람과의 관계도 바르게 세워지고 사람과 자연과의 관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관계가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화되어집니다. 이 관계가 뒤틀려 있고 이그러져 있으면 우리의 삶이 좋아 보이는 것도 그건 순간적인 것뿐입니다. 시간이 지나고 상황이 변화되면 좌절하고 낙심합니다. 절망하고 슬퍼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의 경험이 너무나 분명하게 그걸 증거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였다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 세상을 다스리시는 이 섭리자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 권세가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뒤틀리고 이그러지고 왜곡되어졌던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새로워졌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근원적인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온전해지고 새로워졌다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는 존재였으나 하나님의 자녀가 됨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을 기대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어리석고 연약한 면이 여전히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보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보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에 그리스도도 옷 입었느니라 하시는 말씀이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실 때에 그리스도라고 하는 아주 순결한 옷, 아름다운 옷을 입고 있는 우리를 보시는 것입니다. 여전히 죄인이고 여전히 어리석고 여전히 연약하지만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때문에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인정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자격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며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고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미처 다 알지 못했을지라도 우리의 모든 삶의 형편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가장 선한 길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험한 세상에 내가 나를 돕는다는 건 틀림없이 한계가 있습니다. 세상이 주는 소망이 당장에는 좋아 보이고 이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그 소망이라는 것도 시간이 지나면 변화되어져서 늘 그 소망에 매여 살면 일희일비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에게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자격을 주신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사랑이 변함없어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있으니 우리는 변함없는 희망을 갖고 살아갑니다. 하나님 안에서 평안하게 살아갑니다. 하나님 안에 있으니 집착에서부터 오는 원망과 불안이 없습니다. 자유합니다. 늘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내가 나를 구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이 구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 누군가가 나에게 힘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창조주 하나님 되시고 이 세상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시요 나의 힘이며 능력이시고 나의 피난처시며 나의 소망이시며 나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이보다 더 특권, 이보다 더 큰 권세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아빠라 부르며 부를 때마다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시고 내 소망이 되시는데 말입니다. 교우 여러분, 우리가 산에 올라가면 야호라고 치죠. 고함을 치는데 야호라고 하는 소리를 자기만 듣게 야호 이렇게 하는 사람 없습니다. 산에 올라가면 야호 이 정도는 다 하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 그냥 순종하는 마음으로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고 고함을 치는데 자기만 듣게 하지 마시고 그래도 주위에 있는 한 세 사람, 많게는 한 10사람 정도 들을 수 있도록 우리 큰 소리로 한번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아우, 집이 흔들릴 건데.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옆에 사람들을 한번 인사하십시다. 손가락을 들어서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네, 우린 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아빠라고 부르는, 당신을 아빠라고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날마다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고 오늘을 살아가는 이 삶의 자리에서도 사소한 것에서부터 크고 중요한 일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하나님 주시는 이 풍성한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있을까요? 작은 어려움이 찾아와도 근심 걱정에 빠져서 허우적거립니다. 사람들의 말에 상처를 받고 두문불출하고 남들과 비교해서 열등감을 가지고 우려하고 뜻대로 되지 않으면 좌절하고 시련에 빠지고 슬퍼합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있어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시고 내 기쁨이시고 내 피난처신데 그 풍성한 은혜가 날마다 주어지고 때마다 주어지는데 우리는 그러고 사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너무 간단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 주님이 우리에게 하신 진리의 말씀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 아빠다. 내가 너희 도움이다. 너희 힘이다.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게 오라. 구하라. 그리하면 너가 얻으리라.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리라. 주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진리의 말씀을 전하시는데 우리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믿지 않으니 늘 불안하고 근심해하고 우려하며 사는 겁니다. 주님이 주시는 그 풍성한 은혜가 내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게 있는지를 모르고 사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고 살기 때문입니다. 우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지금도 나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자주 잊고 삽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루를 살아가면서 주님을 얼마나 생각하십니까?
내가 아빠라고 부르는 분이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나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잊고 지냅니다. 잊어버리니 상처받고 낙심하고 슬퍼하고 좌절합니다. 일상 속에서 이 하나님을 잊지 않기 위해서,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더 가까이 하기 위해서 내가 하는 생활의 이 패턴, 방식을 여러분과 함께 좀 나누고자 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 아침에 일어나 모두 우린 세면합니다. 세면하지 않고 허둥지둥 눈곱이 낀 채로 출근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렇게 아침에 세면장에 가서 양치를 하거나 세수를 하면서 거울에 비친 자기 자신을 보고 여러분 한번 힘껏 외쳐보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이다. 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존재다. 그렇게 하루를 외치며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저는 새벽 기도를 거의 매일 오죠. 새벽 기도를 간다고 일어나면 그 알람 시계를 끄면서 꼭 먼저 하나님과 대화합니다. 하나님, 몸이 너무 피곤합니다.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할 때도 있고, 또 어느 날에는 하나님이 숙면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먼저 인사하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렇게다가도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지만 일상생활이 바쁘게 막 돌아가고 또 그 바쁜 속에 지쳐가면 하나님을 잊고서 한숨 쉬고 걱정에 사로잡힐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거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예배, 말씀, 기도, 찬양하는 삶이 매우 중요합니다. 풍성한 삶의 기초라는 책을 저술한 김영국 목사는 그래서 그런 잊어버림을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 10-10-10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하루를 살면서 아침에 10분 기도하기, 점심쯤에 10분 말씀 읽기, 그리고 저녁에 10분 기도하기입니다. 하루에 세 번은 무조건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과 관계를 가지는 겁니다.
피택자들과 함께 개신교 수도원을 다녀왔습니다만, 개신교 수도원이든 가톨릭 수도원이든 그 수도원에 가보면 꼭 빠지지 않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삼종 기도라고 해서 아침 기도 혹은 어떤 곳은 새벽 기도를 합니다. 새벽 기도, 점심 기도, 그리고 저녁 기도를 반드시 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최소한 하루 세 번, 아무리 분주하고 바쁜 삶을 살더라도 하루에 세 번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훈련이기도 합니다. 저도 그 책을 보고 그리고 수도원을 다녀온 이후론 제 삶에 하나의 패턴이 생겼다면 아침 11시, 오후 4시, 9시 30분에 제가 알람을, 누구나 다 스마트폰을 갖고 있으니까 알람을 맞춰 놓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되면 알람이 울면 성경을 읽거나 기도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매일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심방이 되거나 또 혹은 목사님들과 회의가 있거나 또 손님이 오거나 하면 할 수 없고, 또 설교가 급하게 해야 될 일이 있으면 그 시간이 되면 설교를 기도로 대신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매일 하지 못하지만 알람을 끄지는 않습니다. 알람이 울릴 때마다 회의하다가도 손님과 대화하다가도 알람이 울리면, 아, 이 시간 하나님을 생각할 시간. 그래서 대화 가운데서도 잠시 몇 초간 침묵하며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기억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의 도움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과 교제가 깊어져 갈수록 매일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시간들이 지속되어져 가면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우리는 일상에서 자신의 삶에서 경험하게 됩니다. 내 믿음이 결코 허구가 아니라 진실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성경에 말씀하시는 진리가 내 삶이 되고 현실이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하나님에 대한 사랑으로 일상에서 하나님 주시는 풍성한 은혜, 하나님의 자녀가 누리는 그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시다.